유튜브에서 미래드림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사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정보가 있죠.
그쵸. <laughs> 더 많이 또 찍고 준비하도록 하고요.
<laughs> 네. 네.
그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사례세요, 실제로.
그렇죠. 네.
예, 저희한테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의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각색을 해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해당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혜택, 그 중에서도 세금과 관련된 부분인데, 사실 복잡합니다.
그렇고 짧은 시간에 이거를 다 또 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딱딱해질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좀 재밌게보다도 조금 유연하게 사례를 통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농업인이 혜택이 많다라고 처음 느낀 거는 한 7, 8년 전에 제가 그 전까지는 농업 관련된 컨설팅이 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소개를 통해 가지고 작물 재배업을 하시는 분을 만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세금이 아니고 이제 다른 컨설팅 때문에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세금을 안 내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2억 정도 세금을 안 내냐. 저는 이제 뭐 벼농사, 보리농사 이 정도는 알았지만은 그분 같은 경우에는 작물 재배하고 가공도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야, 세금을 안 내내서 그때 제가 사실 순간적으로 무슨 생각했냐면 이거다.
<laughs>
내가 다음에 무언가를 해야 된다면 세금을 안 낼 수 있는 이걸 해야겠다.
합법적으로.
그렇죠.
네. 근데 전 주변에 너무 많아가지고 농업 쪽을 이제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들 혜택에 익숙해져 있으시죠.
아, 농업인 쪽에. 익숙하시군요. 영상에 보면 농지천하지대본 이런 얘기 했지만 뭐 그런 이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농산물에 대해서 뭐 저희는 매스컴으로만 통해서 확인하지만 뭐 해외에 많이 뺏긴다든지 그쪽 국산 토종이 사라진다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 사실 지금이라도 농사를 져야 되는 거겠지만 <laughs> 그럴 수는 없고 단지 그걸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혜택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건 너무 당연하게 느껴진 건데 몰라서 못 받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오늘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네. 실제로 저희 거래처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원래 IT 업계 종사자셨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갑자기 농업에 꽂히셔가지고 나이가 많지 않으세요? 40대 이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직장 생활에 너무 이렇게 힘들으셔가지고 이쪽으로 업종을 변경하셨어요.
네네.
근데 동일한 돈을 벌어도 이게 이제 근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의 뭐 한 30, 40%는 세금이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이 아예 안 나가게 되셔가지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지금 생활하시는 분도 있으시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혜택이 있는데 이미 받던 분들은 그걸 모르는 거죠.
그렇죠.
네, 아마 영상 보시는 청년이나 이런 농업인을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원래 다른 일을 했다가 이 일을 하고 계시다 그러면 아마 그 혜택을 배가 일단은 이제 농업법인이 됐다라고 하면 법인세라는 걸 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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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개인은 소득세를 내고.
네.
근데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나는 지금까지 농사 지면서 세금을 안 내고 있었는데 법인이 돼서 세금 안 내는 게 무슨 혜택이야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의문이 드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거는 이제 설명을 해야겠죠. 네, 한번 좀 기본적으로 큰 틀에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그렇죠. 농업법인이 돼도 혜택이 줄어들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네.
예를 들어서 식량작물을 재배하셨던 분들이라면 개인에서도 세금에 대한 규제가 없잖아요.
네네.
그것처럼 농업법인이 되어도 세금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작물 재배업, 예를 들어서 뭐 버섯, 화훼, 뭐 채소류 이런 거 하셨던 분들은 매출액 10억까지는 개인이어도 세금은 없으셨을 거예요.
네.
근데 그 이상이 되면 세금이 원래 발생하거든요.
아.
근데 이제 농업법인이 되시면 50억까지 세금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규모가 많이 커지시면 일반적으로 법인을 전을 생각하시죠. 그리고 또 유통이 있지 않습니까?
네.
유통. 유통은 개인으로 해도 원래 세금을 내는 게 맞거든요. 지금까지 유통을 하면서도 세금을 안 내셨다 하면 이건 불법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 그래요?
네. 그거는 개인에서도 원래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 법인도 마찬가지로 세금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농업법인이 이제 이 부분은 약간 혜택이 더 있죠. 일단 설립하고 5년간은 감면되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네네.
네, 그 부분은 좀 챙겨보셔야 됩니다.
일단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기존에 하시던 매출액이라든지 작물에 국한짓기보다는 사업성을 더 확대하고 협업을 통해서 어떤 가공이라든지 온라인 판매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제 뻗어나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라면 이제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추가적으로 의문이 드는 게 뭐냐면 작물 재배를 하시는 분을 예를 들죠.
네.
그분 같은 경우에는 작물 재배를 해가지고 세금을 갖다가 안 내셨던 거예요.
네.
뭐 10억 미만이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제 뭐 매출액이 늘어가지고 20억, 30억이 될 것 같아서 법인으로 하셨는데 법인은 세금을 안 낸다.
네.
오케이. 그런데 이 법인에 있는 돈은 법인 거지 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가 받을 때는 결국엔 급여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급여를 받으셔도 되고 법인이다 보니까 이제 배당이라는 형태를 또 가져가실 수 있죠.
그렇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 법인에선 세금이 없지만 법인에서 발생되는 개인 소득은 어떤 형태가 됐던 근로든 배당이든 세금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고요.
네, 맞습니다.
일단 뭐 급여를 받는다 그러면 그거는 일반 근로자처럼 소득세 내는 기준이 동일한 거죠.
네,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혜택은 없고요.
특별한 혜택은 없죠.
그러면은 이제 핵심은 배당을 통해서 혜택을 보는 효과가 있는데, 배당이란 건 쉽게 얘기해서 뭐 영농조합 법인이면은 출자를 해서 조합원이 되셨을 거고, 농업회사 법인이라고 하면은 주주로 참여를 했기 때문에 주식을 이제 투자를 한 거죠.
네. 네.
그렇다 그러면 그 주주들한테 어떤 이익에 대해서 나눠주는 것, 그렇게 보면은 그게 이제 배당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배당을 받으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일단은 아까 그 구분했던 식량작물, 그리고 일반 작물, 그리고 유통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이제 식량작물은 거기에서 나오는 배당에 대해서는 또 세금이 없어요. 아예.
음,
그리고 나머지 이제 작물 재배나 유통에 대해서 나오는 거는 배당에 대한 분리과세.
음, 음, 음,
여기서 이제 분리과세라는 게 좀 개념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일반적인 분들은 배당을 받으시면 그게 근로소득과 합산돼 가지고 세금을 내세요.
음,
근데 이제 농업회사 법인이나 영농조합법인에서 배당을 받으시는 분들은 이게 합산되지 않고 별개로 분리돼서 과세가 끝나죠.
음. 음. 이게 합산 여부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나라의 세구조는 누진세라 그래서 1,000만 원 벌었을 때 세금을 예를 들어서 10만 원을 낸다.
그렇죠. 응.
그럼 1억을 벌면 10배니까 100만 원을 내는 게 아니고 뭐 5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그 소득이 늘어나면 세율도 늘어나는데 지금 이 농업법인에 대한 배당 부분은 기존에 있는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별개로 그 순수한 자체로 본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혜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기존에 이제 농업을 하시면서 다른 소득이 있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뭐 예를 들어서 건물이 있어가지고 임대소득이 있다든지 아니면 다른 부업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발생되는 소득이 있다 그럴 때 이거를 합산해서 누진세 구조를 피할 수 있다.
임대업이 발생한다던가. 네.
그런 혜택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지금 말씀하실 때 식량작물, 그 다음에 일반 작물 재배, 그 다음에 유통 및 가공 이렇게 좀 구분을 했었는데 만약 이 세 가지가 다 있다.
음. 네.
예를 들어 벼농사도 짓고 그 다음에 야채류도 재배를 하는데 야채류 같은 경우에는 혹은 벼농사는 가공을 해가지고 뭐 쌀음료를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유통을 한다라고 하면 이게 소득이 다 세 가지가 섞여 있거든요.
네.
그럼 이건 어떻게 소득 신고를 해야 돼요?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사실은.
음. 아, 본인이.
네.
근데 못할 거예요.
구분해서 기장을 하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 정도 규모가 되면은 세무기장을 맡겨야겠네요.
그럼요. 그건 다 맡기시죠.
음, 네.
일반적으로 본인이 하긴 힘들고, 그 정도 이제 큰 규모가 되시면 이제 기장보다도 내부에서 관리하는 직원분이 존재를 해야죠.
음.
그 정도라고 하면.
아, 그래서 매출이 이쪽에서 난 거는 무엇이다. 이거를 구분을 해줘야 되고, 매출뿐만 아니라 관련된 비용도 그걸로 배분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그걸 안에서 구분을 해주지 않으시면 외부에서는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거에 대한 혜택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그 혜택을 챙기기 위해서라도 내부적으로 직원이 존재는 해야죠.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A라는 직원 같은 경우에 인건비가 이분이 벼농사를 짓는 데 썼는지 아니면 야채농사 썼는지 유통에 썼는지 이게 또 구분도 돼야 되고 아니면 다 일을 한다 그러면 약간 배분이 필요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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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뭐 묘미가 있지 않을까.
그렇죠.
예, 절세에 대한 묘미가 있지 않을까.
네.
다음으로 이제 세금과 관련된 혜택 중에서 가장 문의가 많고 가장 애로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냐면 부동산 부분이세요.
네.
이제 뭐 부모님이 농사 짓던 땅을 농업법인에 넣는 경우, 아니면 본인이 짓던 땅을 농업법인에 넣는 경우, 아니면 자녀가 승계를 받아가지고 농사를 짓는데 땅의 명의를 변경했을 때, 이런 여러 가지 과정에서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뭐 금액이 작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뭐 몇 천만 원부터 몇 억, 몇십억, 몇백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세제 혜택을 주어져야지 정말 혜택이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큰 틀에서는 우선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네. 음. 일단 농지에 대한 혜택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사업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농업법인에 농지를 현물 출자한다던가 양도한다던가 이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혜택이 있는데, 현물 출자를 한다.
네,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이월과세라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농지를 팔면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 세금을 팔 때 내는 게 아니라 이 농업법인에 출자를 해놓고 이 농업법인이 나중에 남한테 팔 때 그때 이 법인이 세금 내는 제도가 이월과세라는 제도거든요.
음, 음, 음. 그럼 법인이 10년 동안 유지가 되면 10년 동안 안 내다가 10년 뒤에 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 부분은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그러면 그거의 장점 중에 하나가, 만약에 넘길 때는 1억 원짜리였어요.
네. 네.
근데 농업법인을 10년 동안 막 하다가 개발이 됐네.
네.
그래서 땅을 팔면서 그런 경우에 되면은 그때 봤더니 가치가 10억이 됐다.
판다. 네. 네.
그러면 세금 무엇에 대해서 내는?
일단은 그 출자할 때까지의 기간은 개인으로서 소득을 얻은 거기 때문에 양도세가 일단 확정이 되고, 현물 출자할 때.
네. 즉 1억에 대해서.
네. 나머지 차익에 대해서는 법인세로 내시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건 법인이 갖고 운영한 거기 때문에.
네네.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개인이 내는 양도소득세보다 법인이 내는 양도소득세가 싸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 법인이 보유한 기간만큼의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조금 더 저렴한 세금으로 양도세를 납부할 수 있다.
그렇죠. 법인세율로 납부하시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실질적으로 이제 농지나 이런 거를 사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런 경우에 이제 좀 검토해 보셔야 될 부분은, 이게 농지에 현물 출자하시는 분이 예를 들어서 8년 자격이나 이런 부분에 요건을 갖췄다면 이월과세뿐 아니라 아예 그 농지를 출자할 때 세금 자체가 발생을 안 하는 그 혜택이 또 있거든요.
네. 음, 음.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 그건 자격 요건이 좀 갖춰져야 되는 거네요.
네.
일단은 뭐 부동산의 뭐 양도, 양수, 법인의 출자 뭐 등등등에 대해서는 정말 문의가 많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일일이 사안에 따라서 케이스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농지의 소유자가 농사를 자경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리고 또 자경을 했으면 그 기간이 얼마나 됐느냐, 이거에 따라서 세제 혜택이 바뀐다.
했느냐 안 했느냐, 얼마냐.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일괄적으로 설명드리기가 힘든 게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이걸 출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방법도 계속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깊숙이 고려는 해 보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한 가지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농업법인을 하고 싶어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 자녀분이 이제 같이 농사를 짓는 거죠, 부모님하고.
네.
농업법인을 하는데 뭐 자본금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뭐 1억 정도 이렇게 내기는 좀 부담스럽고 현물 출자를 하겠다, 즉 부동산을 자본금으로 넣겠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 법인의 대표는 본인 그 자녀가 되지만 이 주식은 땅의 소유자인 아버지가 되는 거죠.
그렇죠. 현물 출자라는 개념이 토지를 주고 주식을 받는 거예요.
네.
그러면 1억짜리 토지를 넣었으면 회사에 1억에 대한 지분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아버지께 다 되는 거죠.
그렇죠. 자본금 1억짜리라면 뭐 아버님이 현물 출자 1억 했으면 100% 아버님께 되는 거죠.
근데 사실 아들이 이어갈 건데 뭐 이거에 대해서 조금 탈세를 말씀드린 건 아니고 부동산도 아들 쪽으로 좀 넘어왔으면 좋겠는데 이런 문의로 많이 하시는데, 현물 출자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부모님이 지분을 갖게 된다, 지금 상황에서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에 이 지분을 어떻게 조정을 해서 자녀분에게 승계하느냐에 대한 부분을 별도의 컨설팅을 갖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릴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법인, 그러니까 부동산을 말씀을 할 때 양도세가 이제 크니까 얘기를 했는데, 그거 관련 이외에 뭐 취득하면 취득세라든지 각종 세금이 또 따라붙거든요.
네.
근데 그 부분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요?
일단 농업법인에 대한 혜택을 주고 있는 게 농지나 이런 재배를 위한 땅을 인수할 때는 취득세가 없어요.
네네.
그리고 또 유통이나 이런 걸 하기 위한 시설을 매입할 때는 50% 감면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굉장히 큰 혜택이 되죠.
그러면 지금 계속 얘기를 들어보면 만약에 농지가 있는데 이거를 농업과 관련되지 않은 뭐 유통이든 재배든 가공이든 이쪽이 아닌 별도로 쓰겠다.
음, 별도로 쓰겠다.
예, 그냥 농업법인에 집어넣어가지고 출자는 하고 농업법인을 운영은 하되 이거에 대해서는 가령 예를 들어 카페를 운영하겠다.
네. 네. 카페를 하겠다.
예, 카페라든지 아니면 농업과 무관한 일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혜택을 볼 수 있나요?
네. 일단은 취득세는 신고하고 내는 거기 때문에 뭐 감면 받을 때 내가 카페란 이야기를 안 하면 감면은 받을 수 있겠지만 이게 이제 담당자들이 사후 관리를 해요.
네. 네. 네.
뭐 한 1, 2년 내에 또 와서 진짜로 농업 용도에 쓰는지 창고로 쓰는지 이걸 확인하기 때문에 그때 추징을 당하죠.
그럼 취득세 말고 양도세도 마찬가지로 이월과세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경을 통해서 감면이라고 처음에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도 없는 거네요.
네. 그것도 사후 관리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하면 일단 농업법인에 대해서 혜택은 굉장히 많은데 이제 짧은 시간에 담을 수가 없어서 간단하게만 좀 나열을 드리면 일단은 물건을 사고 팔 때 부가세에 대한 혜택이 있어요.
네.
농업법인 아예 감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감면이 이게 세금을 아예 안 낸다는 게 아니라 면세.
음.
그래서 아예 부가세 자체가 발생하지 않는 업종에 해당돼서 부가세에 대한 혜택이 있는 거고, 또 법인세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는 것도 있고, 뭐 50억 한도 내에서 세금을 없애주는 것도 있고, 이런 법인세에 대한 또 혜택이 있고요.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을 할 때, 법인에서 벌어들인 돈을 각자가 가져가는 배당을 할 때 일반 업종과 다르게 혜택을 또 주는 게 있고, 그리고 농지를 취득할 때 취득세에 대한 혜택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취득을 한 다음에, 취득을 한다는 건 누군가 나한테 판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파는 분한테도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음.
양도세에서.
음.
그리고 이제 뭐 재산세 감면이나 종부세 감면 이런 지방세에 대한 감면이 있어서 모든 세법마다 농업에 대해서는 혜택을 주고 있는데, 그것들은 어쨌든 본인에게 어떤 게 맞는지는 찾아보셔야 되는 거지, 이게 일괄적이진 않아서 설명을 한 번에 드리지 못하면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은 그리고 그런 내용 일일이 얘기해서 몇 프로다 몇 프로다 하면 듣는 분도 피곤하세요.
그쵸. 그렇죠.
그냥 혜택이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근데 큰 틀에서 포괄적으로 있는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청년 농업인들이 있으시단 말이죠.
<laughs> 네. 네.
이제 청년의 같은 경우에는 창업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더 추가적인 혜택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있죠. 창업감면이라는 제도 자체가 또 존재를 해요.
네.
그래서 이게 농업법인이나 뭐 개인 사업에서 창업하면 법인세나 소득세 감면해주는 부분이 있고, 근데 그거와 별개로 창업을 할 때 도와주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부모님들이.
음. 음. 네. 예.
그러면 그 도와주는 돈에 대해서 사실은 증여세가 발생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증여세를 아예 내지 않고 한 5억 정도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제도도 또 존재합니다.
음. 음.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그 청년 창업 감면이라든지 뭐 창업 증여 특례라든지 하는 영상이 따로 있긴 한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농업을 하고 있던 자녀분이 이제 창업은 안 했던 거죠. 그냥 부모님하고 같이 일을 했는데, 본인 제가 이걸 가지고 한번 가공식품 만들고 유통을 해서 한번 확장을 해볼게요.
음. 네.
좀 돈을 좀 투자해 주십시오 라고 할 때 돈을 받으면 그건 증여거든요.
네. 네. 그렇죠. 중요하죠.
그럼 증여세라는 게 뭐 10%에서 50%까지 상당한 금액에 대한 세금이 붙는데, 이런 분들한테 뭐 5억까지는 세금이 없고, 그다음 5억 이상에 대해서도 단일세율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세금이 저렴하다.
네. 10%로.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컨설팅 하다 보면 뭐 농업이든 농업 외적이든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방향성을 여러 가지로 찾게 돼. 제조업체 사장님들한테 어떤 꿈을 갖고 계세요라고 질문을 하면 내 브랜드에 내 제품을 갖고 싶다.
음, 네.
완제품을 갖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근데 제가 농업인들을 보면서 반대의 생각을 했어요. 이분들은 본인의 완제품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죠.
반대로. 그런데 그거를 어떤 유통이나 가공이라는 어떤 플러스적인 요소가 가미되지 못해서 본인 것임에도 사실 수익은 다른 쪽에 좀 기울지 않나라는 안타까움을 갖게 돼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농업법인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더 확장하고 이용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농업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유망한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마음가짐을 좀 내가 사업을 일구어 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체계적으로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어떤 업종보다 유망하기도 하고 그거를 체계화를 갖췄을 때는 굉장히 가치 있는 사업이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장이 저희의 성장이라는 항상 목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좋은 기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